코로나19 재확산 위기를 극복하고 코로나19가 낳은 불평등 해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신규 확진자 수가 열흘 만에 500명을 넘었습니다. 특히 광주의 IEM선교회가 운영하는 비인가 시설인 TCS 국제학교에서 109명이 집단 감염되어 금일 신규 확진자가 559명을 기록했습니다. 우려스럽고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광주 TCS 국제학교 확진자 109명 가운데 절반에 이르는 54명이 타 지역민이며 관련 시설이 전국 여러 곳에 있어 N차 감염과 전국 확산이 우려됩니다. 방역당국은 지역 내 감염과 전국 확산을 차단해야 합니다. 또한 관련 시설에서는 국민 안전을 위해 방역당국의 역학조사와 조치에 적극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경제에 긍정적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의 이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도 우리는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도약을 위해서 코로나19로 인해 나타난 사회적 불평등도 해결해야 합니다. 오늘 민주당은 정책의총을 열고 손실보상법, 협력이익 공유법, 사회연대 기금법 등 상생연대 3법 등에 대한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제적 불평등 해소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관련법 제정, 개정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국회의 일을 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방역과 교육의 공존을 위한 방안도 강구하겠습니다. 어제 교육부는 저학년 등교 확대와 원격 수업 등의 확대를 발표하였습니다. 학교생활 부적응, 가정 내 돌봄 가중, 교육 격차 등 코로나19로 인한 교육 격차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방역당국과 보건당국은 코로나19 확산 저지와 당장 2월부터 시작될 전국민 백신 접종 계획 발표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도 정부와 함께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겠습니다.